오늘은 수요일, 벌써 한 주의 반을 걸어왔습니다. 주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여호와하나님, 이제 반은 왔다는 안도감 속에 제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무거웠던 짐은 내려놓게 하시고 작은 위로와 달콤한 쉼을 허락하소서. 목자되신예수님, 피곤한 영혼을 위해 푸른 초장을 주시고 지친 마음을 위해 쉴 만한 물가로 이끌어 주소서. 그곳에서 제 영혼이 새로워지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삶이 고단할수록 주께서 곁에 계심을 느끼게 하소서. 사람의 말을 듣는 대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세상의 즐거움이 아닌 은혜의 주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하늘 아버지, 오늘 제 마음을 지켜주소서. 근심 대신 평안을, 낙심 대신 소망을, 피곤 대신 새 힘을 주옵소서. 아바아버지, 저의 가정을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우리 모두가 주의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의 열매들을 거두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걸어주시니 은혜입니다. 수요일 이후에도 주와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